시민 프로축구단 대구에프씨가 최근 열 경기 무패 행진 대기록을 이어가며 리그 사 위로 전반기를 마무리했습니다. 한 달간 휴식에 들어간 대구에프씨는 이제 정규리그를 넘어 아시아 무대 도전까지 이어가야 하는데요. 선수단 체력 관리가 과제로 남았습니다. 한현호기자입니다.
대팍의 봄은 뜨거웠습니다. 최근 열 경기 무패행진 팔 승 이 무로 지는 법을 잊었습니다. 최하위에서 최상위까지 올라선 대구의 반전에 팬들은 홈경기 삼 연속 매진으로 화답했습니다. 이번에도 특유의 역습 축구가 반전의 물꼬를 텄습니다. 전반기에 백미였던 지난 이십삼 일 전북전. 골키퍼 최영은의 발끝에서 시작돼 세징야의 슈팅으로 전북의 골망을 흔들기까진 단 네 번의 터치면 충분했습니다. 이처럼 대구의 쓰리백이 버틴 뒤 이어지는 빠르고 간결한 역습은 완성도를 더해가는 모습입니다.
쓰리백을 중심으로 한 하나의 철학과 하나의 흐름이 오랫동안 유지되면서 전술적인 완성도가 높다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개개인들 뭐 세징야나 에드가나 외국인 선수들의 압도적인 어떤 힘, 이런 것도 대구의 상승세라고 할 수 있겠죠.
하지만 얇은 선수층이 걱정입니다. 대구는 휴식기를 마친 뒤 리그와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ACL, 또 에프에이컵까지 병행해야 합니다. 그야말로 살인적인 일정에 선수들은 더 많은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만큼 피로는 쌓이고 부상 위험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다행인 건 호주 세계팀의 ACL 불참 선언으로 대구는 플레이오프를 건너뛰고 본선에 직행하게 됐다는 겁니다.
저희 팀이 힘들 때도 이렇게 묵묵히 와주셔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그랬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반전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앞으로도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더 준비 잘해서 항상 이기는 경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프로축구 돌풍의 중심에 선 대구에프씨가 리그와 ACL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지 팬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TBC 한윤호입니다.